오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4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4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10규빗이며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의 길이의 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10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놋의 황소 12마리가 받쳤으니 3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향하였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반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 삼첩밭을 당겼으며 또 물두멍 10개를 만들어 5개는 오른쪽에 두고 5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5개요 오른쪽에 5개이며 또 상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5개요 오른쪽에 5개며 또 금으로 대접 100개를 만들었고 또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뜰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 놋을 입혔고 그 바다는 성전 오른쪽 동남방에 두었더라. 후람이 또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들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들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기둥 머리를 가리는 그물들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각 그물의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는 석류 400개와 또 받침과 받침 위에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의 소 12마리와 솥과 부삽과 고기 갈고리와 여호와의 전의 모든 그릇들이라. 후람의 아버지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나는 놋으로 만들 때에 왕이 요단 평지의 숙곳과 스레다 사이의 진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매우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 놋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 제단, 진설병 상들과 지성소 앞에서 규례대로 불을 순금 등잔대와 그 등잔이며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과 부젓가락이며 또 순금으로 만든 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이며 또 성전문 곧 지성소의 문과 내전의 문을 금으로 입혔더라. 아멘. 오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역대 4장입니다. 이 본문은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마무리하면서 성전 이 안팎에서 쓰일 모든 기구들을 하나하나 준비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번제단, 물두멍, 등잔대, 상, 금, 그리고 입힌 모든 그릇까지 하나님의 집에서 드려지는 제사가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모든 것을 정성껏 갖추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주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는 결코 우연이나 대충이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철저히 준비되고 거룩하게 구별되어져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는 이 번제단 위에서 불타 올려졌고 제사장은 이 물두멍에서 몸을 씻은 후에 섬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등잔대의 불빛과 진설병의 상은 하나님의 임재와 공급을 또 상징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성전의 모든 기구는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라 하나님, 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루는데 꼭 필요한 도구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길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 마음과 삶을 준비를 하고 있는가, 그리고 혹시 습관적 아니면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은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정성 없는 이 껍데기의 예배가 아니라 철저하게 준비된 마음과 구별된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우리의 마음도 주님 앞에 준비된 이 성전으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고 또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정말 진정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1절을 보면 솔로몬 왕이 성전 건축을 하는 과정에서 만든 이 놋제단에 대한 설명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제단의 크기는 길이와 너비가 한 20규빗, 9m 정도, 그리고 높이는 10규빗, 한 4.5m 정도로 상당히 큰 규모입니다. 그래서 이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중요시 여겼고 그만큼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리고자 했다는 이 솔로몬의 신앙과 열정을 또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성전 건축과 장식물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 예배드리는 자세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2절에서 6절을 보면 솔로몬이 예루살렘 이 성전의 성소와 안뜰에 놓을 기구들을 만드는 과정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다라는 불리는 이 대형 물통, 이 물통은 제사장들이 정결 의식을 행하는데 사용되어졌다는 것이죠. 놋으로 만든 이 큰 이 물통은 10규빗, 그러니까 높이 5규빗이고 주위를 줄로 재면 30규빗 정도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1규빗은 45cm. 그래서 이는 솔로몬 성전의 정말 엄청난 규모와 함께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을 나타내는 중요한 또 상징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이 성전 기구 중 하나인 이 물두멍, 바다에 대한 여기서 이 바다는 제사장들이 정결 예식을 행하기 위해서 사용된 큰 물탱크입니다. 그래서 이 바다가 소 형상으로 장식되어 있다는 것을 언급하고 있죠. 그래서 이 각 규빗 45cm마다 10마리의 소가 둘러싸고 있었고, 그 다음에 두 줄로 만들어졌다는 것은 이 그 장식의 정교함과 크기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세부 사항들은 성전 기구가 정말 얼마나 정교하고 아름답게 제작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와 이 봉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 성전의 성물 중 하나인 이것 큰 놋쇠 물두멍에 대한 설명도 하고 있습니다. 이 바다는 제사장들이 정결을 위해 사용했던 물탱크, 그래서 황소 두 마리의 놋쇠 황소가 이를 받치고, 이런 배치 장식은 이스라엘의 12지파를 또 상징하고 각 지파가 신앙적으로 협력하고 연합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북쪽, 서쪽, 남쪽, 동쪽으로 나뉘어진 이 소들은 이 성전이 온 세상을 향하고 있다는 상징적인 의미도 담고 있고, 소들의 이 엉덩이가 안을 향하는 것은 중앙에 모이는 형상을 나타내서 중심성과 일체성을 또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놋바다는 제사장들이 성전에 들어가기 전에 씻기 위해 사용되었던 큰 물통으로 두께는 정말 한 손폭으로 정도였고 입구는 이 우리가 아까 읽었던 백합화 모양으로 장식이 되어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놋바다는 약 3,000 밧, 그래서 약 한 11,000 리터의 물을 담을 수 있을 만큼 컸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물통은 제사장들의 정결 예식을 돕기 위한 중요한 기구로 하나님의 거룩함과 순결을 또 상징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6절에 보면 이 성전에서의 정결 예식을 또 묘사하고 있습니다. 물두멍 10개는 제사장과 번제물을 씻기 위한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하기 위한 중요한 절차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바다라는 용어, 성전 앞에 위치한 큰 물 저장소를 의미하고 그곳에서 제사장들이 자신을 씻어서 정결하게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정결 예식은 신약에서도 세례와 같은 형태로 이어지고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7절과 10절에 보면 이 물두멍과 마찬가지로 등잔대도 10개로 만들어졌습니다. 그것들을 이 광야 시대 성막에 있었던 등잔대와 동일한 7갈래 등잔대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등잔대의 등은 성전 안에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이 등불을 켜둠으로 언제 어디서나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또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빛이시기에 우리도 세상 속에서 빛을 비추는 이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솔로몬은 10개의 상과 100개의 근 대접을 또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짐승을 제물로 바치는 의식에는 보통 이 짐승의 피를 제단 사면에 뿌리는 행위가 포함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대접의 기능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사장의 뜰은 제사장들이 자신의 직무를 위해 준비하는 비공개 구역이었지만 큰 뜰은 일상적인 활동이 일어나는 구역으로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11절에서 18절 말씀을 보면 이 성전뜰의 기구와 성소의 기구를 만드는 본문의 이 후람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는 이 두로 출신으로 놋을 가지고 기구를 만드는 일을 전담을 했어요. 그래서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솔로몬이 지시한 대로 성실하게 일을 감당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을 건축하는 과정에 반드시 필요했던 인물로 남았습니다. 그래서 솔로몬과 후람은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함께 일한 동역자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이 솔로몬의 사랑과 열정이 후람의 능숙한 기술과 재능을 만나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성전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일일이 지시한 이유는 하나님의 전을 아름답게 지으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기에 최선을 다해 최고의 성전을 짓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전들의 기구와 성소의 기구를 만들고 설치할 때도 자기의 생각보다 오직 하나님의 명령을 따랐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자원함으로 하나님께 우리를 사용하심에 감사함으로 감당해야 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충성스럽게 잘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솔로몬이 성전의 모든 기구를 준비한 장면을 살펴봤습니다. 이 번제단에서 드려질 제사, 그리고 물두멍에서의 정결, 등잔대의 빛, 그리고 진설병의 상, 금으로 된 그릇들까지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의 질서와 거룩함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는 우리는 결코 형식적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준비되지 않은 마음으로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성전, 이 성전의 모든 기구가 구별되어 사용되었듯이 우리도 주님의 성전으로 부름받은 존재라는 것을 깨닫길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정결해야 되고 우리의 삶이 구별되어져야 되고 우리의 시간과 재능까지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린 기도와 예배가 단순한 그냥 의무가 아니라 준비된 마음에서 흘러나오는 향기로운 제사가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손과 발과 입술과 마음이 모두 하나님을 위한 성전의 기구처럼 사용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준비된 예배자를 찾으신다는 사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이 이 번제단 위의 제물처럼, 그리고 물두멍의 정결함처럼, 그리고 등잔대 빛처럼, 금그릇의 거룩함처럼 주님께 드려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가정과 정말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성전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주님을 향한 거룩한 예배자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 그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예배, 진정성, 진정함을 갖고 예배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냥 시간이 됐으니까 내가 자동적으로 내가 맡은 게 있으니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서 예배와 그 공동체 안에 생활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오로지 알 수 있다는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정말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정말 진정한 예배가 될 수 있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